낯설고 무서워. 응? 어?
하랑아, 세미원 첫인상 어때?
멀미했어요. 하랑이가 멀, 하랑이가 멀미한 거.
풀 뜯어 먹네. 음. 어, 연꽃 하나 폈다.
세미원은 그 강아지 동반 안 된다는 거 정보를 알려줘요.
이쁘다. 음. 음. 세미원은 강아지 동반이 안 돼서 두물머리로 왔어요. 어, 풀 뜯어 먹는 하랑이야.
하랑아, 하랑아, 우산 쓸게. 우산, 우산. 아, 이뻐라.
연꽃 한번 봐봐요. 저 망할 연꽃.
우산.
아,
하랑이 우산 쓸게, 우산.
아, 정말 그래.
갑시다. 딸들은 핫도그, 유명한 핫도그 사러 가고.
아빠랑 여기서 잠깐 쉬어요.
휴식 중?
잠깐 쉬어요.
하랑이 휴식 중.
하랑아, 하랑아.
하랑아, 힘들어? 휴식?
하랑아, 내려가. 내려가. 누나 어딨나 찾아봐.
음.
누나 어딨나 찾아.
누나한테 갈까, 누나?
누나
저기 핫도그집.
가요?
갑시다, 핫도그집.
음, 좋네.
팔월 말까지 연꽃이 피크.
팔월 말까지?
음. 핫도그집은 늘 사람이 많어.
음. 산책하고 먹으면 맛있어가지고.
음. 하랑아, 가자. 누나한테 갈까, 누나?
누나한테 가볼까? 누나 찾으러 가자. 여보, 준비를 좀
강아지 데리고 나온 사람 되게 많네. 세미원 갔다가 다 일로 왔어. 거기 못, 출입 못하니까.
어.
거기도 출입하면 괜찮은데.
근데 거기는 이제 뭐 박물관도 있고, 어?
음.
건물이 있으니까 안 될 것 같긴 해요.
음.
또 풀 뜯어 먹어, 또.